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B 국민카드 피트니스센터 트레이너 황상욱.
이나연입니다.
네, 오늘은 유산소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지금 피트니스 센터에 있는 유산소 기구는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러닝머신과 그리고 로잉 기구, 그리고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유산소 기구들을 사용할 때 어떤 자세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각 유산소 기구마다 어떤 근육을 주로 활성화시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기구를 사용했을 때 어떤 근육들이 활성화되는지 해부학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어떤 자세가 올바른 자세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 운동은요, 인체 근육 중에서 80%를 차지하고 있는 하체 근육들을 효과적으로 단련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리고 발목 관절이나 무릎 관절, 고관절에 충격이 많이 전달되지 않는 운동이기 때문에요. 막 부상을 당하셨거나 해당 관절에 있어 만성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도 충분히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운동 시 허리가 숙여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에 디스크 이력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이클 운동을 하셨을 때 허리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이클 운동을 했었을 때 주로 단련되는 근육을 보게 되면요, 대퇴사두근, 봉공근, 내전근들, 뒤쪽에 있어서는 큰 엉덩이 근육인 대둔근, 그리고 뒤 허벅지 근육인 햄스트링 근육들, 아래쪽 다리에 있어서는 비복근들을 단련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체의 모든 근육들이 자극이 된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사이클 운동은 상당히 좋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요, 먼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떤 자세로 운동을 진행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클에 앉아주세요. 이때 의자의 높이를 조절해 주셔야 되는데요. 의자의 높이를 조절하기 위해선 의자 바로 아래에 있는 레버를 누르신 다음에 높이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의자의 높이는요, 다리를 쭉 폈었을 때 다리가 굽혀지는 각도가 160도에서 150도의 각도가 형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다음 복부에 힘을 주면서 발 앞볼을 힘차게 밑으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흉추가 너무 과도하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서 사이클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페달의 속도는요, 60rpm 이상으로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 페달의 저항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페달의 저항은 너무 가벼워서도 너무 묵직해서도 안 됩니다. 1분 정도 사이클을 탔었을 때 허벅지가 약간 뻐근할 정도로 강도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운동은 rowing이라는 운동입니다. 말 그대로 노를 젓는 듯한 움직임으로 운동을 하는 겁니다. 페달을 미는 동작에 있어서 하체 근육들이 많이 발달을 하게 되고요. 손잡이를 잡고 당기는 동작에서 등 근육들이 마찬가지로 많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rowing은 인체 후면에 있는 근육들을 전반적으로 발달시켜주기 때문에요. 거북목이 있어 목이 앞으로 나온 회원분들, 혹은 등이 말려서 굽은 등이 되신 분들, 오랜 시간 앉아 있어서 허리가 이렇게 둥글게 말린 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운동입니다. 주로 단련되는 근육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승모근, 능형근, 광배근, 대둔근, 햄스트링 근육들, 인체 전면에 있어서는 대퇴사두근, 그리고 이두근들이 발달을 하게 됩니다. 한번 어떤 자세로 운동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동을 하시기 전에 발 거리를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발 패드를 숫자 1에 가깝게 설정할수록 앞쪽 허벅지 근육들이 많이 발달을 하게 되고요. 패드의 높이를 숫자 6에 맞출수록 뒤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많은 자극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이 자극하고자 하는 근육에 맞춰서 발 패드 깊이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펜 저항 속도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남성분들은 10에서 7, 여성분들은 4에서 7 사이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면 설정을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먼저 메뉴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Just Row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하실 때마다 500m의 단위로 거리를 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면 500m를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끝내시면 되겠고요. rowing으로 유산소 운동을 좀 길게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1500m에서 2000m를 최대한 빠른 속도 내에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면 설정까지 끝났다면요. 그대로 허리를 펴고 엉덩이를 최대한 발 뒤꿈치 쪽에 당겨주세요. 그런 다음 팔의 각도는 몸통과 90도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가 되셨다면요. 그대로 숨을 뱉으면서 손잡이를 당기시면 되는데요. 이때 무릎의 각도와 고관절의 각도가 동시에 펴져야 됩니다. 만약에 펴지는 각도가 일치하지 않게 되면요. 허리 근육이 더 많이 쓰인다거나 다리 근육이 더 많이 쓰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항상 고관절과 무릎 관절을 동시에 펼 수 있도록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당긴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시작 자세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이때 의자를 최대한 뒤꿈치 쪽에 당겨 주시면서 원상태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노를 젓는 듯한 이미지를 그리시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운동은 러닝머신을 이용한 전신 운동입니다. 러닝머신에서 달리기를 할 건데요. 이때 쓰이는 근육들은 신체 전신 근육들이 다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땅을 딛고 미는 동작에 있어서 하체 근육들이 전반적으로 쓰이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엉덩이 근육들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동시에 저희가 팔을 흔들면서 러닝을 하기 때문에요. 상체 몸통에 있어서 가동 범위의 향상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러닝을 통해서 발달되는 근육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러닝 시 발달되는 근육을 특정지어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주로 많이 자극되는 부위는요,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이라는 근육과 그리고 대둔근, 그리고 신체 앞쪽에 있는 복부 근육들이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한번 운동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동을 하시기 전에 계기판 설정을 보셔야 되는데요. 조금 더 종아리 쪽과 엉덩이 쪽에 자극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경사도를 올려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심폐지구력 발달을 목적으로 하신다면 경사도보다는 속도를 올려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체 능력에 따라서 달리기 속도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보통 10에서 15 사이의 속력으로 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계기판 설정이 끝나셨다면요, 자연스럽게 러닝머신 위에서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척추 정렬입니다. 목이 앞으로 가거나 등이 굽혀진 상태에서 뛰지 마시고요. 누가 위에서 머리를 잡아당긴다는 기분으로 척추를 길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뛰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발이 바닥에 닿는 부위는 뒤꿈치 먼저 닿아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앞꿈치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호흡은 일정하게 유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체의 긴장을 빼면서 정면을 응시한 채로 가볍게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각 유산소 기구들을 사용했을 때 어떤 근육들이 활성화되고 또 어떤 자세로 운동을 해야 올바르게 운동을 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셨을 때는 적어도 30분 이상 운동 시간을 지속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운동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했었을 때는 운동 시간을 10분 정도 짧게 두신 다음에 인터벌로 운동 강도를 조금 강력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주제로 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